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국민들을 깨우시고 계신 것이 곳곳에서 느껴져서 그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 여러분들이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예리하게 주목하시고 보고 계시는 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매 순간마다 하나님 다 드러내서 우리 대한민국 다시 세워주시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요. 우리 윤 대통령은 어떤 정말 그 위협이 가까이 와도 강하고 담대하고 초연하게 하나님께서 그 생명싸개 속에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몇 주 전에 그 대통령이 위험하다는 그 강한 불안감으로 하루를 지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거라고 하는 편안함을 주셨는데 오늘도 잠깐 보니까 뭐 대통령을 암살 시도하겠다라는 얘기가 들린다고 하는데요. 뭐 어떤 일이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적만을 위해서 달려가는 양심도 없고 부끄러움도 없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영적으로 꾸짖고 그 배후의 역사는 영을 담대하게 꾸짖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대통령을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조정민 목사님이 깨어나셔서 그 스타일대로 이렇게 투명스럽게 표현하는 것이 너무나 예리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정말 우리 청년들, 우리 아들들이 보통이 아니에요. 이 노래를 작사, 작곡, 창작하는 데 있어 아주 정말 천재적인 게 나옵니다. 너무 뛰어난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에게 공유해 봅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주 우리가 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정말 오늘도 이 한 주간도 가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니 요새 이 사태 때문에 얼마나 이 나라가 중국에 넘어갔는지는 이제 조금씩 안 볼래도 자꾸 알고리즘인가 알고리즘인가 그게 떠더만. 근데 이게 뭐 거의 뭐 이게 중국 뭐 혜택이 이루 말할 수도 없더만. 이 모르고 당한 세금이 나간 게 말이에요. 줄줄줄줄줄줄 다 세버렸어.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그래서 지금 젊은 사람들이 뭐 2030인가 저렇게 나가서, 옛날에는 틀딱들만 나간다 그러더니 요새는 젊은 애들이 이제 막 다 깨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무슨 뭐 계엄이 아니라 계몽이라 그러는데 일리가 있더라고. 나도 처음에는 모르고 나도 뭐라 그랬어. 이게 어느 시대 때인데 지금 계엄이냐 이랬는데, 볼수록 내가 보니까 볼수록 기가 차고 볼수록 한심하고 볼수록 몰랐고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더만. 우리가 그냥 맨날 예배나 드리고 살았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보니까 말이에요.
30년간 점검도 없이 그들은 버텨왔네. 600대의 장비 중에서 5%만 봤는데 충격적인 진실들이 하나 둘 드러났네. 채용비리 1200건 감춰왔던 부패의 눈, 거짓말로 덮어왔던 선관위의 민낯을 이제는 모두 드러냈네. 숨길 수가 없다네. 인터넷과 선거망이 뚫려있는 채로 외부에서 마음대로 드나들었네. 메일 하나로도 뚫리는데 보안은 어디로 갔나. 비밀번호 12345 이런 허술한 관리로 통합선거명부 조작과 투표관리 탈취, 사전투표 용지까지 무단으로 프린트, 증거는 감추고 변명만 쏟아내는 선관위, 서버는 숨기고 원본은 파기하고. 하이브리드 전쟁 시대의 주권이 위태롭네. 국정원 전문가가 진실을 밝혀내. 부정선거의 조건이 모두 갖춰졌다고. 이건 바로 국가의 비상사태라고. 북한의 해킹 공격도 알고도 방치했네. 선거 시스템 마비되면 나라는 어쩌나. 국민의 주권이 이렇게 위험해졌는데 아직도 감사는 거부하는 선관위여. 이제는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네. 서버를 까보면 다 드러날 텐데 감사도 수사도 거부하는 선관위여 그만하라. 국민의 주권을 돌려내라. 민주주의 수호하고 주권을 지키려면 선관위의 진실을 밝혀내야만 해. 국민의 검증을 이제는 받아들여. 새로운 시작이 필요해.